그러니까 좀 초반에 대응을 제대로 꼼꼼하게 전략적으로 했더라면 문제가 이렇게 커지지 않았을 수 있었을 텐데 초반 대응을 잘못하고 실기하고 우왕좌왕하면서 결국에는 상황이 악화되는 악화일로를 걷게 되는 지금까지 이렇게 오게 되는 건데 여기에는 김건희 여사를 컨트롤할 컨트롤 타워가 없다 이 얘기가 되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러면은 대통령실에서 있는 모든 상황, 사실은 지금 윤석열 정부 출범 이후에 최대 리스크가 김건희 리스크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최대 리스크인 김건희 리스크를 방어도 못하고 대응도 못하고 우왕좌왕하고 좌불안석 가운데 막 행동이 막 이상한 이유는 아무도 김건희 여사를 통제할 수 있는 사람이 없다 이 얘기네요.
저도 그렇게 이해했습니다. 사실은 그렇게 이해할 수밖에 없죠. 예, 저희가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김대남 비서관의 이 주장이긴 하지만 저희도 이제 회사를 다니고 그럼 내부에서 벌어지는 일들이 어떻게 퍼지는지 다 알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장윤선 선배나 장윤선 선배가 출연했을 때 그 출연자랑 만약에 이제 방송이 끝나고 나서 작은 사소한 말다툼이 있었다?
네.
이렇게 되면 어떤 말다툼이 있었는지는 알 수 없지만 이 직원들은 다 알아요.
그 기류를 알죠.
당연히 알죠.
예.
근데 그런 이제 대통령실 내부는 그런 게 더 심각하잖아요. 왜냐하면 권력의 향배에 따라서 내가 여기에 남을 수도 있고 내가 밖에 나가서 뭘 할지 모르는 거니까 그럼 촉각을 곤두세울 수밖에 없는데 그런 사람들이 이렇게 인지를 하고 있었다면 이 내부에서는 그럴 만한 그 움직임들이 일들이 있었다는 거죠.
네. 일들이.
네.
그럼 대통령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김대남 씨는 대통령에 대해, 아니, 우리는 윤석열 대통령을 선거를 통해서 대통령 국정운영의 최종 책임자로 뽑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실제로 김대남 씨 증언에 따르면, 목격에 따르면 운영은 김건희 여사 위주로 돌아간다는 건데, 그러면 윤석열 정부에서 윤석열 대통령은 뭡니까?
대통령에 대한 설명은 거의 안 하는데 이제 제가 들었던 얘기들 중에 재미있는 얘기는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검사 시절부터 술을 잘 먹고 호탕한 사람으로 이제 그 평을 받고 있는데 실제로는 친한 사람들이랑만 친하고 그리고 그 뭐랄까 자기랑 좀 각을 세우거나 사이가 안 좋으면 안 본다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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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통령실 안에서도?
예, 그래서 일하는 사람들만 일한다. 이제 그 얘기가 괜히 나왔던 게 아니죠.
그러면 <laughs> 참 기가 막힌데 대통령이 대통령실 전체를 관장하면서 모든 각급 비서진들을 골고루 만나면서 소통하면서 상황을 챙기고 컨트롤하는 게 아니라
네.
대통령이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라고 진언하는 사람도 없겠지만 혹여라도 누가 그런 얘기를 했다면 안 만나고 지금 밥 안 먹고 한동훈 대표하고 밥 안 먹고 뭐 이런 거랑 비슷한 상황이.
네. 그쵸. 네. 사실 그 맥락이 그렇게 설명이 되더라고요.
<laughs> 야, 그렇구나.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에게
이게 대통령실 안에서도 고스란히 똑같이 이러고 있구만요.
그렇죠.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에게 직언을 할 수 있는 사람들도 이제는 안 남은 걸로 이제 보이거든요. 왜냐면 그 나간 이제 총선 출마해서 그 자리를 잡고 의원이 된 사람들 중에는 윤석열 대통령에게 직언을 할 수 있었던 사람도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근데 그런 사람들이 전부 나가버리면서 사실은 이제는 좀 더 어려워진 상황이 아닌가. 예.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힙니다.
네.
그러니까 이를테면 그 호방하고 호탕하고 술도 잘 마시고 막 이렇게 모든 사람들과 어울렁더울렁 하면서 이제 공정하고 바르고 그런 강직한 나라를 만들 거라고 생각을 해서 사람들이 윤석열 후보에게 당시 투표를 많이 했었던 건데 어제 오늘 드러난 명태균 씨 인터뷰, 그다음에 강혜경 제보자, 강혜경 씨 인터뷰, 그리고 오늘 김태현 기자께서 설명해 주신 내용들을 종합을 해보면 이 정권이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가, 누구에 의해서 어디로 가고 있는가가 그 일단이 좀 드러나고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오늘부터 이제 국정감사가 시작이 되는데 국회 안에서도 김건희 여사와 관련된 이슈를 세게 다룰 걸로 보입니다.
네.
전반적으로 좀 국회 상황 취재를 하시니까요. 봤을 때 이번 국감에서 가장 세게 이슈가 될 걸로는 김건희 여사 수많은 이슈가 있는데 그중에서 뭐라고 보십니까?
전 도이치모터스 사건. 예, 이 건은 사실 이제는 좀 애매해진 게 지금 계속 언론을 통해서 검찰이 이제 여론을 보는 것 같아요.
네.
김건희 여사를 무혐의 줄 수 있다라는 내용들이 계속 보도가 되고 있는데 그 말은 사실 예전에 이제 특수부 검사들의 특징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일단은 이게 무혐의를 줬을 때 그리고 그 기소를 했을 때 이 이제 여론을 본 다음에 결정을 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옛날에 이제 2019년 그 조국 전 법무부 장관에 대해서 보도가 나올 때도 그렇고요.
네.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보도가 나올 때도 그렇고 기소를 할까 말까 고심 중 아니면 이제 뭐 분수령 아니면 이제 어, 기소를 놓고 검토 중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계속 보도가 나왔었는데 실제로는 그 뒤에 한참 뒤에 하거나 아니면 그 혐의는 또 빼거나 그랬었거든요.
예. 예.
근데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는 사실 무죄를 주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무혐의를 주기가 어려운데 지금 언론의 그 설명을 보면 김건희 여사를 기소할 스모킹건이 없어서 기소하기 어렵다. 김건희 여사의 주장을 뒤집을 만한, 그러니까 도이치모터스에서 주가 조작 선수들이 이 주가 조작을 할 것을 미리 알았다라는 것을 증명할 방법이 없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데요. 방조범의 경우에는 이번 이제 도이치모터스 공범들의 그 판결에서 어떤 내용들이 나왔냐면 이 통장을 활용당했다라는 주장, 그 해명을 대통령실에서 한 적이 있는데, 통장을 활용당했다고 하더라도 이 사람들이 주가 조작을 한다는 미필적으로, 그러니까 활용될 수 있다는 그 가능성을 인지한 것만으로도 방조범의 혐의는 성립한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면 애초에 차명을, 그러니까 내 통장을 딴 사람한테 맡겨갖고 주식을 하게 만드는데, 그러면 거기서 내 통장을 이용해서 뭘 할 줄 알고 그걸 맡깁니까? 주가 조작이 발생할 수 있다는 가정을 하고 그 가능성을 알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그 부분을 만약에 검찰에서 무혐의를 준다라고 한다면 제가 볼 때는 이게 이제 나중에 특검으로 번졌을 때 이 무혐의를 준 검사들마저도 직무유기 또는 직권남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사건을 바라보는 그 이제 국회 국정감사나 아니면 이제 국민들의 눈을 막 벗어나기는 힘들 겁니다. 네, 그래서 저는 그 부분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보수지들도 앞다퉈서 김건희 여사 이슈를 좀 쓰고 있고 윤 대통령의 어떤 결단을 촉구하는, 그리고 어제는 또 한동훈 대표가 친한계 20명을 별도로 만나서 만찬을 하면서 세를 좀 과시한다?
네.
20명으로 과시하는 건 좀 그렇지만 어쨌든 국민의힘 내부 분위기는 좀 어떻다고 들으십니까?
일단 어제 친한계 의원들 20명 정도 만난 거는 이거는 이제 그 세가 있다라는 것을 보여준 거잖아요.
네.
그간 뭐 한동훈 이제 대표가 불러도 불러도 등산 가려는 사람 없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가 돌았었고, 예, 사실 아니더라도 그런 얘기가 돌았다는 것 자체가 한동훈 대표의 영향력이 적다라는 것을 방증하는 그런 얘기들이었기 때문에 실은 의구심들이 있었잖아요.
예, 예. 그거는 사실이 아니라고 그러더라고요. 예. 예. 돌았죠. 예.
그러니까 민주당에서도 8명 정도만 이탈하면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실제로 8명이 가능할 것인가에 대해서는 저는 회의적이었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근데 이렇게 20명이 모였다라는 것은 이제는 우리가 그러니까 20명이라고 하면은 이제 비교섭 단체, 그 교섭 단체가 될 수 있는 아마 그 숫자로 제가 기억이 나는데 그 정도의 의원들이 모여 있다. 이렇게 하면 너희가 우리에게 무리한 혹은 억지스러운 말들을 계속한다면 우리는 당을 깨고 나갈 수도 있다라는 신호를 좀 보여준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그래서 한동훈 계 의원들 20명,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거고, 그리고 저는 김대남 비서관의 녹음 파일이 너무나도 한동훈 그 대표에게는 유리하게 작용했다고 봐요.
네. 네. 그렇겠죠.
왜냐하면 한동훈 대표가 그렇게 무릎 꿇고 인사, 그 사과까지 했다라고 얘기하는 것을 보면 한동훈 대표에 대한 어떤 약간 일종의 대통령실에 이제 내리 깔고 보는 그런 인식들도 있는 거라고 좀 봐서 한동훈 대표 주변의 그 의원들도 야, 이건 아닌데 싶은 생각이 들지 않았을까. 저 그렇게 생각하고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사실 김대남 전 행정관에 대해서 그 나경원 전 후보죠.
네.
대표 후보, 그리고 지금 이제 국회의원인데 나경원 의원이 이제 감싸고 나서니까 그에 대해서 또 친한계 쪽에서 공격을 하고 있어서 경우에 따라서는 친한과 친윤의 분화 가능성도 있지 않냐라는 전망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나경원 의원은 당연히 감쌀 수밖에 없는 게, 예, 한동훈 <laughs> 대표를 공격했던 캠프니까요.
그 캠프에 있었죠. <laughs> 예, 예, 그러니까요.
예.
예.
그러면 이제 만약에 그렇게 되면은 캠프의 수장이었던 나경원 대표가 이제 또 책임을 져야 되는 상황이 오니까 뭐 감찰이라던가 이런 건 안 된다고 당연히 얘기해야죠. <laughs>
하여튼 지금 더 심각한 것은 용산을 퇴직한 44명, 예, 44명 전원이 금융, 공기업 등에 재취업했다는 게 이제 오늘 아침 보도입니다.
네.
그러니까 김대남 씨 같은 낙하산 사례는 지금보다 더 늘어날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이 이제 예상 가능한 시나리오인데요.
네. 음. 제가 또 언론 보도에는 안 나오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예를 들면 이제 행정관, 비서관 정도 돼야지 이제 예, 나오죠.
네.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왜 얘기가 되니까요.
예.
언론으로서는. 하지만 그 밑에 있는 분들 중에도 금융기관에 금융 이력이 없는데 가신 분들이 있습니다.
예.
제가 취재를 이미 그분들이 이제 정권 초기에 나간 뒤에 확인을 했던 분들도 몇 분이 계세요.
그래요.
네.
그거는 다음 시간에 또 와서 말씀을 해주십시오.
네.
지금 김태현 기자가 취재할 게 너무 많아서, 예, 이제 앞으로 저희가 취재 편의점에서 모셔서 취재한 내용을 좀 들을 텐데, 실명은 지금 저희가 말씀은 못 드리, 법률적인 문제 때문에 말씀은 못 드리지만 오늘 굉장히 충격적이었습니다.
예. 네. 네. 네.
김건희 여사 십상시가 대통령실 안에 존재한다. 그 사람들은 출마한 아무개, 출마 예정자인 누구, 이렇게 특정이 된다. 물론 저희가 관련된 이름은 알고 있지만 공개는 하지 않습니다. 나중에 또 혹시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요.
네.
관련해서 혹시 대통령실에서 반론하시고 싶으시면 반론권 드리겠습니다. 언제든지 저희 프로그램 출연하셔서 반론해 주시기를 요청드립니다. 자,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